일상의 고단함으로부터 벗어나 개운하게 피로를 풀어주는 오직 나만을 위한 힐링 타임. 이제 집에서 매일 느껴보세요. Relax and Refresh 온바디 에코. 피로를 풀어주는 나를 위한 휴식. 온바디가 진정한 힐링을 위해 또 한 번 진화하였습니다. 자연의 느낌 온바디 에코. 국내 황토를 원료로 하는 특허받은 황토 발판에 전주 한지가 압축되어 포근한 촉감, 건강한 원적외선 방출, 대나무 소재의 깔끔한 내부 마감 처리와 고급스러운 원목 재질로 자연의 느낌 그대로. 정밀한 온도 조절 온바디 에코. 발끝부터 종아리까지 다리 전체를 감싸주며 풍부하게 발열되는 쓰리디 입체 발열 설계. 바닥과 벽면의 온도를 별도 센서로 제어하는 듀얼 컨트롤 시스템으로 보다 정밀한 온도 조절. 나에게 꼭 맞는 온도와 시간 설정으로 개운하게 땀과 노폐물을 배출시켜줘서 원활하게 순환을 도와드립니다. 내 몸에 꼭 맞는 온바디 에코. 특수 소재로 업그레이드된 좌훈 보조대가 인체 곡선에 맞게 과학적으로 설계되어 밀착감이 뛰어나고 푹신한 쿠션감으로 오래 앉아도 편안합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테스트 완료. 보다 깔끔하게. Relax and Refresh 온바디 에코. 반신욕 건강법 화제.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서 각광받는 건강 비법. 국내 유명 스타, 한류 스타도 즐기는 인기 힐링 트렌드. 족욕과 각탕. 땀과 노폐물 배출을 통해 신진대사 촉진. 하루의 피로를 푸는 확실한 방법. 내 몸을 충전시켜주는 힐링 타임. 이젠 매일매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건강을 위한 나만의 휴식. 온바디 에코. 당신의 몸은 따뜻한가요? 현대인들에게 쉽게 나타나는 냉한 체질. 몸속의 차가운 냉기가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인체의 축소판인 소중한 발. 이제 발바닥부터 종아리까지 따뜻한 찜질로 몸의 순환을 보다 원활하게. 물 없이 깔끔하고 편리하니까 티비 보면서 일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뒷정리도 간편해 매일매일 부담 없이 개운하게 땀과 노폐물을 빼주고 여성에게 좋은 좌훈 찜질까지 온바디로 매일매일 건강한 휴식. 내 몸을 충전시켜주는 힐링 타임. 온바디 에코.